주 송미원 목사님 수업 잘 내가셔가지고 김익희 집사님 이제 설교해 주실 건데요. 기름 부음 받은 정치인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해 주실 건데, 그 전에 우리 함께 사무엘상 6장 13절인가요? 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면 좋겠어요. 네, 화면에는 안 나오나 보죠?
안 나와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김익희 집사님, 네.
네. 자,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
여기 지금 사무엘 상인가요? 사무엘 하인가요?
네, 상.
상이요.
사무엘상.
상이에요?
나도 다른 거 있어요.
상 6장 13절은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이걸로 나오거든요. 지금 이거, 예.
그래요? 네.
아, 사무엘 하예요.
하죠.
First Samuel이에요.
그쵸? 사무엘 상이
아,
네.
아니고 하예요. 사무엘 상이면은,
음. 사무엘하 16장 13절.
네.
예, 사무엘 하 6장 13절,
First라고 써져 있는데 아까 헷갈렸나 봐.
네.
장절은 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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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장 13절인데 저도 돼요.
내용 맞아요?
네, 이거 맞아요.
오케이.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렇지. 네.
예. <clears throat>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교회 이름으로 이렇게 주일날 모이게 하시고 예배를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목사님께서 이제 멋진 출타를 가셔서 이거를 제가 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 위에 함께 하시고, 어차피 목사님이 계시건 안 계시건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저희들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이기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은혜가 있게 해주옵소서.
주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설교를 할 건 아니고 <laughs> 목사님이 써주신 대본을 제가 읽겠습니다. 근데 이거 자체는 의미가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우선 저는 재주가 없고, 그런데 실제로 성경에서 보면 모세가 써놓은 설교를 에스라가 사람들 앞에서 읽어요. 그냥. 근데 그 자체가 파워풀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위에 얹으시면 그게 그냥 설교가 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저는 성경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왜 성경을 만드셨나, 굉장히 스마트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건 누가 와서 앉아서 읽어도 그냥 설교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차라리 눈을 감으시고 라디오를 듣는 마음으로 자, 제가 그래서 이제 천천히 읽을 테니까 같이 음미해 보자고요. 네. 네. <clears throat> 세상이 존재한 후에 한 번이라도 주인과 종의 관계가 없었던 적이 있었는가? 라는 질문을 해봅시다. 21세기에 민주적인 시대를 살아가는 주인과 종의 관계는 있습니다. 때로 TV에서 갑을관계라고 애둘러서 좋게 표현합니다. 그렇지만 갑을관계라는 것은 결국 주종관계를 말합니다. 어쩌면 인간관계의 기본은 힘에 의한 주종관계나 서로의 이해관계에 따른 주종관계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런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주인이 되려고 하지 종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심지어 부부관계에서도 서로 주도권을 잡으려고 경쟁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인간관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과 하나됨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우리가 <clears throat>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자유자나 종이나 남자나 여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진 파워가 똑같아서 하나가 아니고 모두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똑같은 십자가 보혈을 받았기에 하나입니다. 이 십자가의 피의 은혜는 차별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교회 안에서 은혜 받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말할 때에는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의 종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무엘에게 인간 왕을 구할 때 그 인간 왕은 자신들이 원하는 왕이었습니다. 자신들을 만족시켜줄 왕이었습니다. 이 문제로 사무엘이 기도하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상 8장 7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사무엘이 마지막 사사인데 이제 사사 시대는 뭐냐면 여호수아 이후에 이스라엘이 이 지파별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아니나 다를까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에 죄를 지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벌로 이제 외국 군대를 출동시켜서 괴롭히시죠. 뭐 미디안이 40년, 뭐 블레셋이 몇십 년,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계속 죄를 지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괴로우니까 회개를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사람을 일으켜서 그 적들을 물리치시는데 그 일으킨 사람들이 이제 사사인 거예요. 그리고 그 사사는 명맥을 이어가다가 가장 마지막 사사가 이제 사무엘이 됩니다. 근데 이 사무엘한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날 다 모여서 왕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 자기들이 보기에 다른 나라가 보니까 왕이 있으니까 일사분란하게 움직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우리들한테 왕을 주십시오 라고 요구를 하는데 이 요구에 대해서 사무엘이 굉장히 노여워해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괴로워하면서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들한테 주라는 거예요, 왕을. 나를 버려서 이건 너를 버린 게 아니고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왕을 구하는 것이 본질적으로 어떤 다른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스라엘의 반역이죠. 이 반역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거 왕을 주는 대신에 다음과 같은 방법을 제시합니다. 뭐냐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라는 거예요. 자, 즉 기름 부음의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기름 부음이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오늘날 잘못된 성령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기름 부음을 능력받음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만 해도 하나님의 기름을 저에게 부어주십시오. 재능을 제 손에 부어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기도를 했는데 이건 사실 이 사람들한테는 하나님 기름을 부어주십시오라고 기도한다는 건 하나님께 능력을 받아서 신비한 능력을 행하는 걸 말합니다. 즉 뭐냐면 내가 싫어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는 뜻이 아니고 제가 어떤 뜻을 세워놓고 하나님이 거기에 동의해달라는 뜻인 거죠. 자, 근데 이게 과연 그런 뜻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기름 부음의 가장 중요한 의미를 말하라고 하면 그건 바로 오늘날의 임명장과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쉽게 예를 들면 대통령이 어떤 일본의 대사를 보내려고 하면 청와대에 불러서 임명장을 수여하죠. 이건 단순히 종이를 준 게 아니고 그 임명장이라는 건 대통령을 대신해서 대통령이 부여한 권한을 가지고 책임지고 그 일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정확하게 맞지는 않겠지만은 어쨌든 대통령의 권한을 일부 준 거예요. 그거는 그 대사의 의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의미를 정리해보면 첫째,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 땅에서 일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직접 기름 부을 자를 정하시고 임명하십니다. 이건 내 뜻이 아니에요. 내 뜻이 아니니까 내 능력도 관계가 없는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다윗에게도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럼 기름 부음 받은 왕은 자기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도 역시 제 의사가 아닌 거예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건 그만큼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건 자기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는. 내가 원해서 된 것도 아닌데. 자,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세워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기름 부음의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이 상황에서 딴소리 할 수 없습니다. 딴소리 해서는 안 돼요. 사울은 자기 일을 하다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음,
당연한 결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일을 하지 말고 하나님 일을 하라고 했는데 뚱딴지 같이 그 권력을 가지고 사람을 죽여요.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다윗을 도왔다는 이유로 죽여요. 무슨 권위로? 예, 근데 그런 일을 스스럼없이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예요. 물론 이제 버림받고 나서 한 행동이기도 하고.
음,
자, 다윗은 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을 다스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결국 기름 부음 받은 왕의 정체성의 가장 중요한 성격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라는 말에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기름 부음을 통해서 권한을 부여하십니다. 당연하죠. 그 일을 하라고 시키셨으면 당연히 일을 할 능력을 주시겠죠. 사울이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었어요. 초반에. 근데 갑자기 암몬이 쳐들어왔습니다. 사무엘상 11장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역사해서 사울은 이스라엘을 이끌고 그들을 물리쳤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왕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상황에 맞게 능력을 주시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이 하나님의 마음에 벗어나 왕의 권력을 휘두르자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에 사울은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합니다. 이게 단순히 하나님께서 함께 뭐 해주시는 게 축복이고 아니고의 문제가 아니고 당연히 기름 부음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그 일을 안 하면 당연히 하나님이 도와줄 이유가 없죠. 다윗의 경우는 어땠는가? 기름 부음 받은 소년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엄청난 승리를 가져옵니다. 심지어 백성들은 사울이 죽인 적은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적은 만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부터 사실은 사울이 질투심이 폭발하죠. 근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도 사실 좀 귀담아 듣긴 해야 되겠죠. 예, 어쨌든 <laughs> 자, 여기서 우리의 착각과 오해를 하나 지적해야겠습니다. 흔히들 다윗이 하나님께로 받은 능력을 전쟁에서의 승리 정도로 이해합니다. 사무엘상하에 나오는 다윗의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십시다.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하나님께로 받은 놀라운 능력은 무궁무진합니다. 첫째, <clears throat> 그는 정치적 숙적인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주위에서 죽이자고 난리가 나죠. 이번에 죽이면 아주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난리를 치죠. 근데 심지어는 거기다 대고 하나님의 주신 기회라고까지 표현을 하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건 아주 놀라운 능력입니다. 저도 이제 그 예전에 이제 수많은 세월 동안 우리나라 이제 일제강점기나 아니면 뭐 2차 세계대전이나 죽은 많은 선교사들 아니면 주의 종들, 그분들을 생각할 때에 과연 나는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 어떤 전도사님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하셨어요. 있는 자리에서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서 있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어렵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전쟁에 나가서 적들을 다 때려잡는 것도 물론 대단한 일인데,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옆에서 자고 있는데 그걸 안 건드리고 물러난다? 이것도 대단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시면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둘째, 그런 엄청난 인내심을 보여줍니다. 왕이 되기까지 고난을 통과하면서 참아내는 능력 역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다윗이 오히려 기름 부음을 받은 그 순간부터 고난이 시작돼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숨어 다니고 그것도 억울하게. 그러니까 참 미칠 노릇이죠. 그리고 왕이 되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일이 생겨요. 물론 뭐 밧세바와 간음을 한 일 때문에 너희 집에 칼이 멈추지 않겠다라고 하시긴 했지만은 아들에 의해서 쫓겨다니고 그 쫓겨다니는 순간에 와가지고 막 먼지를 날리면서 욕을 하죠.
다른 사람들이. 그것도 자신한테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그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견뎌낸다는 거죠. 이건 역시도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이라는 거예요. 참는다. 해보세요. 절대 참아지지 않아요. 감정적으로 열이 받는데 참아지지 않아요. 사람들은 되게 자기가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결단코 단언컨대 얘기하는데 참을 수 없습니다. 그걸 참았다는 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자, 셋째, 그는 다윗은 정치적으로 옳은 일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에 따라 정치했습니다. 이것은 인간 정치인으로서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역시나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주시는 은혜로밖에는 할 수 없습니다. 넷째, 자, 다윗이 밧세바 간음죄를 짓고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이런 큰 죄를 지었을 때 권력과 돈으로 대충 무마할 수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꼬꾸라져서 회개하고 은혜를 구합니다. 솔로몬과 그 이후의 왕들이 보여주는 모습과는 전혀 다른 얘기죠. 완전히 왕인데 내려앉죠. 내려앉아서 회개를 하죠. 뭐 심지어는 그 법궤가 들어올 때 너무 춤을 정말 촌스럽고 정말 격이 없게 춰서 그 부인이 빈정대요. 뭐라 그러냐면 참 왕스럽네요. 이게 요즘 말로 하면. 그랬더니 다윗이 갑자기 발끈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왕인데. 자, 그래서 회개의 능력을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외에도 다윗이 보여준 능력은 뭐 셀 수 없이 많죠. 시편을 지었고 전쟁에 나가서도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받았고 또 뭐 자기가 어려웠을 때 가서 기도하면서 제가 올라가게 가면 붙이시겠습니까? 이런 것도 다 능력인 거죠. 하나님 주셨다는 거예요. 사실 <clears throat> 우리 송 목사님께서는 <laughs> 다윗 왕의 이야기를 읽으면 늘 뭉클한 감동을 느끼셨대요. <laughs> 네, 이거는 제가 얘기해줘요. 세상에 이런 왕이 있을까? 권력과 돈을 가지고 이렇게 십자가의 길을 갔던 왕이 있을까? 여러분도 다윗 왕의 이야기를 한번 천천히 음미해보면서 읽어보십시오. 특히 여러분이 나중에 권력과 돈을 가지는 자리에 올라갔다면 꼭 두고 읽어야 할 말씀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힘들어요. 능력이 있는데 내가 저 사람을 박살낼 수 있는데 박살을 안 내는 것.
저 사람을 완전히 들었다 놓을 수 있는데 내버려 두는 거. 이건 정말 엄청난 능력이에요. 단언컨대. 진짜. 왜냐하면 저도 못하는 일이에요. 저도 못해보고 열받는데 참는 건 정말 미쳐 돌아요. 근데 그걸 했다는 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이 화살표처럼 가리키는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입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그것도 사실 이상한 일이죠. 다윗과 비교할 수 없는 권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왕이신 우리 예수님은 진정 다윗 왕의 후손으로 오신 것이 맞습니다. 우리가 시간 속에서 살기 때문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기 위해서 다윗이 시간적으로 먼저 와서 십자가의 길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다윗의 언약은 결국 예수님을 향해 있다는 말씀이십니다. 다윗의 부하들과 그 백성이 다윗 왕의 정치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과 백성들은 예수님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옆에서 사울을 그 부하 중에 아주 유명한 장수가 창으로 땅에 꽂겠다고 그냥 이걸로 끝나는 상황이에요, 그거는. 그런데도 다윗이 멈추게 하는데 그 부하가 이해가 됐겠냐 말이에요. 전혀 이해가 안 가죠. 그러면서 자기는 도망다녀요. 그리고 심지어는 도망다니다가 왔더니 자기 부인들이랑 애들이 다 잡혀간 거예요. 성이 빈 사이에. 그러니 사람들이 돌을 집을 수밖에 없어요. 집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도 그렇게 하는 것을 이해를 하겠냐 말이죠. 근데 역시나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지막까지 이해를 못했어요. 예수님을. 이해가 안 가죠, 당연히. 저 힘에 저 능력에 할 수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단 말이죠. 그냥 끌려가서 죽는단 말이에요. 자, 왜냐하면 그들은 모두 자신들이 원하는 왕, 자신들을 만족시켜주는 왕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다윗은 왕이 될 때까지 많은 고난을 받았고 왕이 되어서도 고통이 심했습니다. 예수님도 세상에서 인정받지 못한 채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도대체 이 고난받았던 이 왕은 누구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께 기름 부은 왕입니다. 저희들의 의사와는 상관없는. 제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도 되게 싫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엄청난 고통이거든요. 예수님은 성경에 의하면 우리들의 고통을 같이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먼 나라 얘기가 아니고 물론 이겨내실 수 있지만 그 통증과 그 고통과 어렸을 때 그 가난함과 배고픔을 직접 느끼러 오셨고 느낀 분이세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미래를 볼 수 있는, 예수님과 같이 미래를 볼 수 있다면 너무나도 엄청난 고통이잖아요. 십자가의 고통은 그건 차라리 참수를 당하는 게 낫지, 그건 말려 죽이는 거예요. 물론 이제 그 부활절이 가까우니까 시체를 둘 수 없어서 빨리 죽이죠. 근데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그 예수님 옆에 있는 두 강도들은 다리 뼈를 꺾어서 죽여요. 그 다리뼈를 꺾으면 의학적으로 그냥 1리터 정도의 피가 그냥 밖으로 나오거든요. 이 안에서.
음, 음,
그래서 죽이는 거고, 예수님은 죽이려고 했더니 이미 죽어서 그냥 창으로 꽂은 거예요. 확인사살하라고. 자, 어찌됐든 간에
음,
예수님이 너무 싫었을 것 같아요. 그 고통을 뻔히 알고 당할 건 아는데 그 쉬웠겠냐는 거예요. 절대 따르지 못할 상황이었다는 거죠, 사실은. 자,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께 기름 부은 왕이었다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았기 때문에 자기의 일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거고, 또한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주 설교랑 연결해서 정치가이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았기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역할과 능력을 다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 십자가에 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 사랑과 정의와 진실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 왕이시고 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기름 부음 받은 왕으로 이 땅을 십자가의 방식으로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 왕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그의 백성입니다. 처음에 얘기했듯이 우리끼리는 뭐 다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 됐지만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은 주시고 우리는 종인 거죠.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다스리는 방식에 따라 순종하고 그분이 주시는 능력으로만 행하는 것이 우리 백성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우리를 둘러싼 환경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그리고 우리의 인생, 이 모든 것은 우리 게 아니란 뜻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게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허락하신 상황이란 말이 맞죠. 먼저 번에 한 몇 주 전에 목사님께서 절대로 이 상황을 마귀가 우리를 괴롭히려 한 상황이라고 조차도 하지 말라.
왜? 이미 허락된 상황이에요. 우리한테 허락된 상황이기에 우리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는 거죠. 받아들이고 대신 기름 부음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 우리의 주시고 우리는 그의 종인 거죠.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분은 왕, 여러분은 그의 백성입니까? 우리가 백성이라면 그분의 뜻을 따르려고도 할 필요가 없는 게 따를 수 없어요. 결단코. 단언컨대 따라갈 수 없어요. 다만 우리는 그 앞에서 서렌더하면 되는 일이에요. 우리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된다는 거죠. 오케이.
아멘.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들 어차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 자리에 설 수 없습니다. 주님, 참 여러 가지로 애먹이는 상황도 많고 뜻대로 되지 않는 것도 많고, 그러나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시작하신 일이오니 주님께서 마무리 져주시고, 다만 저희들에게 저희들 너무나도 연약하고 악한 걸 아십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내려주십시오.
아멘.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다른 순서가 있으셨어요?
네, 순서가 있었는데.